앞으로 나오셨습니다. 경배 찬양 찬송가 123장 126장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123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오늘 이스라엘 왕이 이 땅에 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선사한 그 능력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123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를 천사들이 전하여 주나신 소식 들었네. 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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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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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찬송가 126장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가사의 뜻을 생각하며 오늘도 베들레헴 왕 오신 아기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네, 오늘은 나가실 때 호박죽하고 빨간 장갑 이렇게 드리는데요. 한번 제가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우리 장영희 권사님, 신자 권사님, 정준희 권사님, 또 우리 신순예 집사님이 되게 많이 열심히 해주셨어요. 그래서 호박죽을 맛있게, 겁나 맛있습니다. 네, 시중에서 8,000원 파는 그 호박죽이 더 맛있어요. 하고 우리 김나희 집사님 또 요번에도 장갑을 많이 갖다 주셔서 장갑도 이렇게 한 타스씩 이렇게 드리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악에 맞춰서 묵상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양을 지키는 목자들이 지난밤에 서로에게 말하며 온 박사들이 영광의 별을 보고 말하고 아기 예수 이 땅에 오심을 온 천하에 전하니 그들이 평화를 노래하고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참된 복음을 기억한다. 사랑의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이셨지만 낮고 천한 자의 모습으로 우리들을 위하여 구원코자 이 땅에 말구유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의 탄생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성탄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동방박사처럼 예물을 준비하고 양을 치던 목자들이 주님을 만나 아기 예수에 경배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심령이 이 성탄의 기쁨과 성탄을 준비하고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을 드리며 사랑할 수 없는 일에 사랑케 하시고 용서할 수 없는 일에 용서하게 하시고 져줄 수 없는 일에 져줄 수 있는 역사가 근본 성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과의 엉켰던 것이 있으면 풀려지게 하시고 이웃과 감정이 안 좋은 것이 있으면 그 감정이 온전한 감정으로 새록새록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의 낮고 천한 자처럼 오늘도 낮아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부모를 섬기고 내 자녀를 섬기고 내 이웃과 내 동기간을 섬길 때마다 아기 예수의 귀한 사랑을 이어갈 수 있는 근본 성탄을 준비하고 맞이할 수 있는 복된 성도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예배로 우리에게 은혜와 은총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배의 시종을 주님 앞에 위탁하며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경배의 찬송으로 찬송가 28장 하나님 앞에 찬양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경배의 찬양으로 찬송가 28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오늘도 구속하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미친 자에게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에 들치소서. 아멘. 이한 시간은 하나님 앞에 교독문 111번 구주강림 함께 교독하시고 이어서 정진희 권사님 우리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성시낭독 해 주시겠습니다. 117장 구주강림 3번입니다. 117번 구주강림 3번, 제가 흐린 글씨 여러분들은 진한 글씨 그렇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17번 구주강림 3번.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워 즐거워하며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아멘. 연이어서 우리 정진희 권사님 나오셔서 성탄 성시낭독 해주실 때 잘 들으시고 그 성시낭독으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 메말랐던 영혼에 단비가 되어지게 하시고 근본 성시낭독이 우리 심령 속에 온전한 은혜가 되어지기를 소원함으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모님 해주세요.
성시 낭독 베들레헴 마구간. 베들레헴의 어느 마구간에서 들리는 한 아기의 웃음소리. 그것은 메시아 탄생이 시작된 울음. 아기를 가둘 그릇이 없어 말 먹이통 두유를 씻어 담아야 했던 아기 예수의 탄생. 때마침 목동들이 몰려와 떨리는 입술로 천사의 예언을 증거하며 벅찬 가슴으로 보았던 아기 예수. 무겁고 지친 발걸음을 뒤로한 채 예물을 바치며 머리 숙여 절을 하는 동방 박사들의 경배를 받으신 아기 예수. 몰려든 사람들을 보며 요셉은 안절부절 지치고 아픈 몸으로 품에 안긴 아기 예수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마리아. 빈 방 없어 매몰찬 따가운 시선으로 요셉과 마리아를 허름한 마구간으로 내몰았던 여관방 집 주인. 아기 예수의 우렁찬 울음소리는 삶에 지친 나그네들과 양을 치던 목동들, 그리고 동방 박사들에게 안식과 평안함, 그리고 삶의 기쁨과 소망을 주는 소리였느니라. 아기 예수의 울음소리는 온 인류에게 구원이 시작됐음을 알려주는 소망의 나팔이요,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는 부활의 나팔 소리였느니라. 아기 예수의 탄생의 눈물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구속함을 입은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그의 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참 평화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누구에게는 이 성탄이 잠시의 기쁨이었지만 누구에게는 그 성탄이 오늘 아기 예수의 탄생처럼 낮고 천한 자의 모습이 그리고 겸손과 또 모든 사람을 섬기기 위하여 기꺼이 자기 목숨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는 복된 성탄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오늘 찬양 드릴 때 오늘 김세희 장님 등단해 주셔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무슨 믿음과 또 복을 주셔서 내 맘이 항상 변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예배를 위해서 김세희 장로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들을 돌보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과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이 땅에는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예배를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말씀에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고 악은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는 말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여러 역경도 있었지만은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돌봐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히 올 10월, 12월 우리 교회 전신 전력을 다하여 기도와 영생 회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기도의 전도를 힘쓰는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믿음의 성도들은 외면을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시는 주님인 줄을 느낍니다. 주님이시여, 내가 너희 마음을 알겠노라. 내가 너를 지키겠노라. 우리들이 모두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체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믿는 너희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선과 악을 구별하는 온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담대하고 굳은 믿음을 주시옵소서. 신년 새해 새로운 예산과 새로운 집권자를 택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 각 부서마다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 재정도 남선교회 선교회가 부족하지 않도록 부서를 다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중에 원하지 않는 환난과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하는 마음이 늘 끊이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김갑선 목사님을 우리 제일교회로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생각했던 것, 계획했던 것이 모두가 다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그리고 귀여운 자녀 양육하는 데에도 아무 염려 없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배의 첫 시간입니다. 우리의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복되고 아름다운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심을 믿습니다. 새롭게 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영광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